안녕하세요, HANNAH입니다. 이번 영상은 foam roller를 이용한 아주 짧은 5분 코어 운동으로 각 자세는 저같은 임산부들도 하실 수 있게 변형 동작 또한 나와 있어요. 그럼 같이 해볼까요? 무릎과 팔꿈치를 바닥에 댄 사이드 플랭크 자세입니다. 아래 복사근이 무너지지 않게 코어 힘준 다음 윗팔꿈치와 윗무릎이 맞닿는다 생각하시고 구부렸다 폈다를 반복해주세요. 이때 지지하는 어깨에 힘이 빠지지 않도록 팔의 힘, 머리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아요. 변형 동작입니다. 아랫다리를 쭉 펴 그대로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해보세요. 이때도 똑같이 윗팔다리 구부렸다 폈다 8에서 10회, 외복사근과 어깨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두 번째 동작은 foam roller를 엉치뼈에 대고 누워하는 동작이에요. foam roller가 없다면 쿠션 또는 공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렸다 사선으로 펴는데요. 이때 요추가 흔들리지 않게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움직여주세요. 사선으로 펴실 때엔 허리가 뒤로 꺾이지 않는 선에서만 허용해주세요. foam roller를 빼고 하시면 하복부가 조금 더 쓰인답니다. 세 번째는 tabletop 다리를 유지한 상태에서 고관절을 하나하나 움직여보는 동작입니다. 발끝 포인트한 후 하나하나 바닥에 닿았다 올라옵니다. 이 동작은 복부에 힘을 쓰며 고관절에 움직임을 주는 동작인데요. 골반이 양옆으로 움직이거나 요추가 꺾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네 번째 동작 갈게요. 사선으로 곧게 뻗은 두 다리를 조금 빠르게 criss-cross 해주는 동작인데요. 복부를 사용하며 내전근까지 잡아주는 동작입니다. 두 발을 turnout 시켜서 엉덩이까지 힘들어가는 걸 느껴보세요. 네 번째의 변형 동작입니다. 사선이 아닌 천장 쪽으로 펴서 criss-cross 해보세요. 이때 다리가 가슴 쪽으로 너무 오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트위스트 플랭크입니다. 팔꿈치는 어깨 바로 아래, 어깨가 빠지지 않도록 가슴을 바닥과 멀리 둘게요. 허리는 꺾이지 않고 복부는 처지지 않아요. 내전근 그리고 엉덩이에 힘까지 준 상태로 플랭크 들어갑니다. 한쪽으로 10번, 다른 쪽으로도 10번 해보세요. 변형 동작으로는 무릎을 바닥에 대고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복사근을 더욱 강조한 플랭크인데요. 팔꿈치가 아닌 손을 바닥에 대고 옆으로 별처럼 자세 잡아볼게요. 아랫다리는 구부려 무릎을 바닥에 대고 윗다리는 편 상태랍니다. 이 상태에서 골반이 바닥을 터치했다 올라오기를 8번에서 10번 반복하는 동작이에요. 변형 동작으로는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해보세요. 올라올 때 복사근에 포커스를 두어 골반으로 천장을 톡 친다는 느낌으로 올라와 주세요. 오늘 하신 코어 운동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매주 새로운 운동법으로 찾아오는 H필라테스입니다. 감사합니다.